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게하라. 요한계시록 8장 강해 일곱 천사와 일곱 나팔 그리고 말하는 독수리. 바로 본문 8장 1절을 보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루마리에서 마지막 인인 일곱 번째 인을 떼십니다. 이때 반 시간쯤 고요한 적막이 흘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치 묵념을 할 때 의도적으로 침묵하듯이 고요함이 흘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많은 이단들이나 인터넷 계시록 전문가들은 이 반 시간을 일주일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한때 두 때를 1년, 2년으로 계산을 해서 거기에 해당하는 30분을 일주일이라고 말하는 말도 안 되는 계산법을 해냅니다. 아무데나 해석하고 싶은 대로 붙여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냥 30분이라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힘든가 봅니다. 이 고요함, 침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학자들마다 견해가 조금씩 다릅니다. 하나님께 기도드리기 위한 침묵이라고 보는 견해도 있고, 종말론적 재림의 전초가 되는 침묵이다. 신적 임재가 나타나기 전에 나타나는 침묵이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침묵이다. 이에 대한 성경적 근거가 여러 개 있지만 자세하게 지금 이 시간엔 다루지 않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신적 임재가 나타나기 전에 이런 침묵의 고요함의 현상이 구약 성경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제 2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2절에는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일곱 천사와 일곱 나팔에도 많은 이단들의 해석이 있습니다. 이 일곱 천사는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인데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한 정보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천사들의 역할과 존재는 그만큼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설명이 크게 필요 없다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 일곱 천사는 일곱 나팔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나팔은 마지막 때가 되면 울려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 나팔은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성경에서 나팔은 경고의 의미, 전쟁에서의 공격 신호, 적의 침입, 전쟁에서의 후퇴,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할 때, 승리했을 때, 좋은 소식을 알릴 때, 종교적 행위가 끝이 났을 때 등 여러 가지 성경에서 사용이 됐습니다. 또 계시록의 1장 10절, 4장 1절에 큰 음성에 비유해서 나팔 소리 같다 이렇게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계시록에서의 용도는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마태복음 24장 31절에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임하실 때 천사들과 나팔 소리와 함께 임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고린도전서 15장 52절에도 예수님께서 임하실 때 나팔 소리가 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팔은 종말론적 구원과 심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상징하는 구절은 이사야 27장 13절, 스가랴 9장 14절에서 15절이고, 심판을 상징하는 구절은 이사야 58장 1절, 요엘 2장 2절에서 3절, 스바냐 1장 14절에서 16절에 나타납니다.
때문에 이 나팔 소리는 종말과 깊이 연관이 되어 있는데 그것도 구원과 심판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계시록 8장 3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기도를 천사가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금제단에 드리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기도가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는 것이죠. 이는 시편 141편 2절의 말씀처럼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라는 말과 같은 맥락의 구절입니다. 계시록 8장 4절을 보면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향연은 향기로운 연기를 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향기로운 연기가 되어서 천사의 손에서 하나님께 올라가는 장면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인터넷 계시록 전문가의 해석은 여기에 나오는 천사는 예수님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중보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천사는 예수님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너무나도 황당한데 성경은 한 번도 예수님을 천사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또 여기 본문에 나오는 천사의 역할은 중보해 주는 역할이 아니라 기도를 하나님께 전달해 주는 역할만 했을 뿐입니다. 따라서 여기 나오는 천사가 예수님의 역할을 한다던가 예수님처럼 중보를 한다던가 하는 역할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8장 5절을 볼까요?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천사는 기도를 담았던 향로를 제단에 불을 담아서 땅에 쏟아냅니다. 이 말씀은 에스겔 10장 2절의 말씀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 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심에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숯불이나 제단의 불은 심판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천국에서 이 땅에 떨어지는 불은 당연히 심판을 말하는 것이겠죠. 불이 땅에 쏟아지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레는 천둥을 말하는 것이고 음성이라고 여기에 번역을 했는데 새번역 성경에는 요란한 소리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이 더 매끄럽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번개 그리고 지진이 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인데 지난 강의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재앙을 연속적으로 3번이나 4번 정도 연거퍼 나열해서 표기하는 것은 보편적인 것입니다. 계시록 11장 19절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이 비슷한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시록 16장 18절에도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큰 지진이 있어 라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재앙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 이렇게 천둥 번개를 동반한 지진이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천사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8장 7절을 보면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이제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쏟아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박은 이집트에 내렸던 재앙을 연상하는데 계시록에 나타난 우박은 보통 우박이 아니라 피가 섞인 무시무시한 우박입니다. 거기에 이번에는 불까지 함께 내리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큰 재앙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마지막 때에 일어날 불의 심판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재앙으로 땅의 3분의 1이 타고 수목의 3분의 1이 타고 푸른 풀도 탔다고 되어 있습니다. 3분의 1이라는 표현은 여러 번 나타나는데 8장 7절에 2번, 9절에 3번, 10절, 11절, 12절에 5번, 9장 15절, 18절에 나타납니다. 이것은 에스겔 5장 2절에 3번 나타나고 5장 12절에 3번 반복되는 것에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3분의 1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엄청난 재앙과 심판이 온 땅에 이루어졌다, 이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계시록 8장 8절을 보니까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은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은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불붙은 큰 산은 아마도 화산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단들이나 인터넷 계시록 전문가들은 너무나 많은 상징을 억지로 해석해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정신이 없고 그들 아니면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은 산은 제국을 나타낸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산은 바벨론이고 로마 제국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이 불에 붙어서 바다에 던져진 것이고 3분의 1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을 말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전혀 근거도 없고 억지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예수님이 이 땅에 임하시기 전에 마지막 때에 큰 재앙으로 일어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팔 소리가 나는 것이죠. 그런데 이분들은 이미 우리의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건들이고 로마 제국 때 이것이 일어난 사건이고 그것을 상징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계시록은 역사적으로 과거에 일어난 일일 수도 있지만 그것에 비추어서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예수님이 임하시기 전에 일어날 일인데 그것을 왜곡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곱 시대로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저는 무조건 틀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을 왜곡하고 내 마음대로 해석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성경을 너무 상징적으로 생각을 하고 마치 공식처럼 그 상징에다 대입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것을 신학적 용어로 알레고리적 해석이라고 합니다. 신학교 가서 성경 해석학을 배우면 기본으로 배우는 것이 알레고리적 해석은 위험한 것이고 오류가 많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피해야 한다, 이렇게 배웁니다. 그런데 인터넷 전문가들은 이 기본마저 무시하고 무조건 대입해서 알레고리적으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10절을 보겠습니다. 10절에는 그 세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그러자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과 샘물의 3분의 1이 오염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을 대입해서 해석하시는 분들은 큰 별은 천사를 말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사야 14장 12절에서 사단을 하늘에서 떨어지는 계명성이라고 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10장 18절에 예수님께서 사탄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디에도 횃불같이 불타면서 떨어진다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그리고 별은 곧 타락한 천사라고 정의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도 계명성에 비유됩니다. 그럼 예수님도 별이고 여기에 대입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연관성이 있다고 무조건 대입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도 요한은 재앙을 본 것입니다. 첫 번째 재앙은 땅에 나타나는 재앙이었고 두 번째 재앙은 바다의 3분의 1에 나타난 재앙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바다 생물들과 배들까지 파괴되는 모습을 보았죠. 셋째 재앙은 강과 샘물이 재앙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이 죽는 재앙입니다. 이제 12절에 네 번째 재앙으로 넘어가서 보면 태양의 3분의 1과 달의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빛을 잃고 어두워지는 재앙이 나타납니다. 이 구절은 아모스 8장 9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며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재앙이 해가 어두워지는 그러한 재앙입니다. 계시록 6장 12절에서 13절에도 이미 보았습니다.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질 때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피같이 변한 재앙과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태양, 달, 별의 3분의 1이 어두워지는 재앙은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창조의 네 번째 날과 연관이 있습니다. 계시록 8장의 네 번째 재앙과 창조의 네 번째 날이 연관이 있다는 것인데, 창조의 네 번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이 창조된 날입니다. 이 창조물이 네 번째 나팔의 재앙을 받게 되는 것이죠. 어떤 학자는 아마도 두 번째 나팔의 재앙이었던 화산에서 연기와 세 번째 재앙이었던 유성의 충돌로 인해서 하늘이 어두워지는 일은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한지 과학적인 가능성까지는 살펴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재앙이 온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어차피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도 없었고 또 구체적으로 증명할 필요도 없었기 때문이죠. 이제 마지막 절 13절을 보겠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하더라. 네 번째 나팔과 재앙이 끝난 후에는 갑자기 공중에 독수리가 나타납니다. 그것도 사람의 말을 합니다. 화, 화, 화가 있다. 세 천사들이 나팔 불 일이 더 남았다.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독수리가 갑자기 날고 사람의 말로 경고를 하죠. 구약에서 독수리는 그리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지는 않았습니다. 빠른 것의 상징이 독수리였기 때문에 갑작스런 외적의 침입에 비유되기도 했습니다. 또 긍정적인 면으로 독수리의 날개나 독수리는 힘과 강함을 상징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계시록에서는 메신저로 사용이 됩니다. 메신저의 개념은 고대 그리스 로마 신 제우스의 메신저가 바로 독수리였다라는 것에서 아마도 연관지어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8장 13절에 이 독수리는 공중에 날아갑니다. 공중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메소 우라네마티라는 단어인데 중간 하늘, mid heaven이라는 단어입니다. 계시록에서는 8장 13절, 14장 6절, 19장 7절에 세 번이 사용되는데 이 중간 하늘이라는 것은 유대적 개념입니다. 해, 달, 별이 있는 공중을 중간 하늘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새 번역 성경에는 하늘 가운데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하늘 가운데도 충분하게 이 뜻은 전달하지 못한다고 봅니다. 어쨌든 해, 달, 별의 재앙이 있는 그 한가운데 독수리가 빠르게 지나면서 세상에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는 독수리가 전하는데 개역 개정에서는 화, 화, 화가 있으리니 라고 했는데 새 번역에서는 화가 있다, 화가 있다, 땅 위에 사는 사람들에게 화가 있다 이렇게 매끄럽게 번역을 했습니다. 좀 더 부드러운 번역이죠. 이렇게 계시록 8장은 재앙이 더 남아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이 재앙들은 마지막 때에 있을 재앙입니다. 인터넷 계시록 전문가들은 일곱 인과 일곱 교회 그리고 일곱 재앙이 초대교회로부터 시작해서 종교개혁 시대를 지나서 지금 현재까지 일어난 사건과 시대적으로 적용하면서 생각을 합니다. 이런 해석은 세대주의 해석에 영향을 받은 것인데 잘못된 해석입니다. 전통 신학과 학계에서는 아예 이런 해석을 아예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런 해석을 신학교에서 듣고 보지도 못했습니다. 일곱 천사의 일곱 나팔은 예수님께서 일곱 번째 두루마리의 인을 떼셨기 때문에 나타나는 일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계시록 8장 전체에 나타난 첫째 천사의 나팔 소리부터 넷째 나팔 소리까지 다루었습니다. 나팔 소리는 예수님께서 임하실 때 울려 퍼지는 소리입니다. 종말의 상징으로 쓰이는 도구이죠. 나팔 소리가 울리기 전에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금 제단에서 불을 담아서 땅에 쏟아냅니다. 이때 천둥 소리와 요란한 소리, 번개와 지진이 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고 또 재앙에 흔히 쓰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나팔이 울리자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3분의 1의 피해를 줍니다. 둘째 나팔이 울리고 불붙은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져서 바다의 3분의 1이 피해를 입습니다. 세 번째 나팔은 횃불과 같이 타는 별이 떨어져서 강과 지하수의 3분의 1을 오염시킵니다. 네 번째 나팔이 울리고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어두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독수리가 날아가면서 세 번의 재앙이 더 남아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8장의 내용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깔끔하고 균형 잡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잡소리 없는 성경 해석만 집중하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카톡이나 SNS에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또 널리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도록 이 말씀 사역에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